검증된 실력, 천안의 경쟁력, 천안시갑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문진석. 윤석열 정부 2년 어떠십니까? 일본보다 뒤처진 경제 성장률,
2020년 역성장 수치를 제외하면 매우.
천정부지 치솟는 물가. 그런데 정부는
시장을 많이 봐봐서 대파 875원이면 그냥.
날로 줄어드는 내 지갑. 무능한 정부입니다. 대한민국 미래인 R&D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R&D 사업의 예산 삭감 피해는 고스란히 청년 세대가 떠안게 되었습니다.
국민에겐 이틀막, 대책 없는 정부입니다. 이태원 참사, 20살 해병대 채상병의 억울한 순직, 책임자는 없고 수사외압 피의자는 해외로, 총선 후보로. 무책임한 정부입니다. 무능하고 대책 없고 책임지지 않는 윤석열 정권. 윤석열 정부 2년 눈 떠보니 후진국이 되었습니다. 반드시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고 천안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언제나 천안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천안 발전을 위해 문진석은 쉼없이 달렸습니다. 20년 아무도 못한 천안역 증개축, 문진석이 해냈습니다. 천안 역세권과 원도심을 새롭게, 천안의 미래 먹거리 문진석이 이끌어갑니다. 더 빨라지는 교통도시 천안, 문진석이 만들어갑니다. 동부 6개 읍면도 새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천안 대표 국회의원 문진석, 오직 결과로 말합니다. 민생을 우선으로 국회에서 활약한 문진석, 민생과 안전을 위해 총 1382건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4년간 천안갑 예산 2조 3,050억 확보, 천안발전 예산 꼼꼼히 챙겼습니다. 국회의원의 능력, 특별교부금도 390억을 확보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에 1억 넘게 기부한 최초의 국회의원 문진석. 약속을 지키고 나눔을 실천합니다. 이제는 천안시대 문진석이 만들어가겠습니다. 더 큰 미래 교통혁명으로 천안의 경제지도를 바꾸겠습니다. 신부성정, 천안, 청수역, 독립기념관, 병천, 오창국가산업단지, 청주공항을 잇는 철도를 연결하겠습니다. GTX-C 천안 연장을 조기 착공하고 도심철도 구간을 지하화하겠습니다. 천안 외곽순환도로를 완성하겠습니다. 천안갑을 천안의 중심으로 만들겠습니다.
천안 역세권의 스타트업 공간을 확충하고 전기료 지원을 위한 소상공인 에너지 바우처 도입, 지역 화폐 발행 확대를 통해 지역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천안천, 원성천을 주민 휴식, 문화예술 공간으로 개선하고 남부스포츠센터 등 문화체육시설을 건립하겠습니다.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청당중학교 및 고등학교를 신설하고 교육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동부 6개 읍면을 전면 리모델링 하겠습니다. 수신산단, 성남산단 등 동부지역 산업단지를 기회발전특구로 지정하고 메론, 오이, 고추 등 원예 특화 사업 지원, 스마트팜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동부스포츠센터, 파크 골프장 등 문화체육시설을 건립하고 수변 자전거길 및 맨발 황토길을 조성하겠습니다. 청년이 살기 좋은 천안을 만들겠습니다. 월 3만원 대중교통 청년 패스를 도입하고 통신비 세액 공제를 확대하겠습니다. 대학생 국가장학금과 천원의 아침밥 지원을 확대하는 등 청년 친화도시 천안을 만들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천안을 만들겠습니다. 결혼, 출산 지원금을 지원하고 출산 휴가, 육아휴직 급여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만 18세까지 아동수당 월 20만 원을 지급, 돌봄 서비스 확대를 통해 부모, 아이가 모두 행복한 천안을 만들겠습니다. 어르신, 장애인, 취약계층이 행복한 천안을 만들겠습니다. 어르신 일자리 지원을 확충하고 요양병원 간병비를 지원하겠습니다. 경로당 주 5일 점심을 지원하고 장애인, 교통약자 등의 이동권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문진석, 현장에서 소통하고 천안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천안갑을 천안의 중심으로 만들겠습니다. 중단 없는 천안 발전을 이어가겠습니다. 검증된 실력, 천안의 경쟁력, 기호 1번 문진석.